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청년 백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와. 제가 자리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십시오. 자리 <laughs> 안내 제가 알아서 앉을 수 있는데. 실례하겠습니다. 축하드 네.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제가 자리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십시오. <laughs> 네. 하겠습니다. 네, 카드를 <laughs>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아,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어, 좋네요. 그러니까, 와, 야. 야, 이 제가 청년 서백역사상 이렇게 안내를 받으면서 그러니까. 촬영을 시작한 건 처음인데요. 네. 어떠셨어요, 무슨? 어, 너무 밝게 비행기를 타는 기분. <laughs> 그렇죠? 네. 비행기 탄지저 진짜 오래됐거든요. 그렇죠. 예. 참이 코로나 때문에 비행기도 참 타기가 힘든 시기인가 아닌가 생각드는데. 네. 아니, 오늘 보니까 착용하신 유니폼이 좀 음. 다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뭐 이유가 있을까요, 혹시? 네. 네. 네, 저희가 재학생들뿐만 아니라 네. 현직에 계신 승무원분들께서도 네. 오셔가지고 저희가 다양한 유니폼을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어, 조심해 맞혀보세요. 어떤 분이 네, 지금 지금 교육생이고. 어, 근데 전혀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전혀. 어, 전혀 모르겠는데 좀 다른 점은 응. 이 스카프가 조금씩 다른 거. 어, 그러네. 스카프도 다르네. 저 스카프가 다르고 앞치마를 두른 것. 그거 외에는. 이걸 뭐라고 하제 바바리라고 하죠. 저 바바리 코트 <꿀트> 아니에요? 트렌치코트. 예. 전문 용어로 트렌치. 날아니 근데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음. 그 위급 상황이 됐을 때그 네. 처치하는 모습을 보면 저희가 맞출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상황극 예, 상황급. 네. 한번 부탁 드려봐도 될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어, 아승간이 어, 야 왜래 왜? 어, 첫 분이 어, 어, 열렸어, 첫 분이. 첫분다 나가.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지금 현재 트블런스 상황으로 인해서 기내가 흔들리고 있으니 안심하시고 모두 안전 벨트를 착용 부탁드립니다. 손님 진정하십시오. 지금 비행기가 흔들리는 구간 지나고 있습니다. 저희 조금만 있으면 나아질 전망이니 잠시만 더 기다려 주신 감사하겠습니다. 아 자, 세 번째 네. 분한번 만나보시죠. <laughs> 우리 계속해야 되는 거, 소리 계속해서. 야 자, 가겠습니다. 네. 아, 네. <laughs> 아, 네. 승객 여러분, 방금 남기류를 만나서 내가 예. 조금 흔들렸습니다. 조금 있으면 안정될 테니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laughs> 마지막, 마지막이야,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laughs> 여러분, 지금, 망기이로 네. 인해, 기내가 흔들렸습니다 지금, 즉시 착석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네. 맞춰보세요. 아 네. 지금, 지금, 지저 지금, 지금, 좀 안정적으로 느껴졌던 분은 번. 어삼번 서영 네. 서영님 서형, 네. 네. 서영님이 좀 마음을 차분하게 해주시더라고요. 아 음... 좋다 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2번두 네. 번째 오. 분이 네. 뭔가 그런 걸좀 겪어본 느낌이 있었습니다. 좀 능숙한. 네좀 능숙한. 맞아요. 좀. 예. 지금 이곳에 1 학년, 2 학년, 취준생 그리고 현직 승무원이 계신다고 하는데 아, 예. 예. 네. 저희가 지목한 게 맞을까요? 거의 다 왔다고 할수 있을까요? 아 그래요? <laughs> 네, 한 분씩 이렇게 소개를 해주시죠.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취업 준비생 이예진입니다. 아 취업 준비생. 그러면 학년은? 저는 올해 2월에 졸업을 했고요. 아 졸업을 했고요. 네. 와 그럼 능숙하신 네. 이유가 또있네요 <laughs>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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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녕하십니까. 현재 현직 승무원으로 근무하고 있는 음? 이유현입니다. 아, 아 현직 승무원 아. 역시 맞췄네요. 맞췄네요. <laughs> 현직 현직. 아 역시 지금 경험을 막 하고 계신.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네. 안녕하십니까. 백성예술대학교 항공서비스학부 2학번 신입생 김신. 신입. 아 신입생. 네. <laughs> 네. 아 매번 네. 나 <laughs> 나온 얘기지만 네. 코로나 학번이라고 해서 네. 잘 학교도 잘못 어, 그러니까. 나왔었고 그랬는데도 요즘에는 실습도 하고 그러신가요? 음. 어뭐 격주로인데 실습 수업은 진행하고 아, 있어요. 아 다행이네요. 어, 네, 자한분 마지막으로. 안녕하십니까 이공학번 서 회장입니다. 저는 지금 현재 2학년으로 백성예술대학교 항공서비스학부에 재학 중입니다. 어. 코로나19 확진자가 연일 쏟아지면서 비상이 걸렸습니다. 사실상 믿기지는 않았어요. 항공업계에 엄청난 큰 타격을 줄 거란 예상도 사실은 못했었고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인천공항에 사람이 이제 줄어드는 것과 제가 국내선 비행이 좀 많아지게 되면서 확실히 아, 이제 국제선을 갈 날이 별로 없겠구나. 안 그래도 좁은 길인데 더 좁아지니까 그러니까 네가 과연 그걸 견딜 수 있겠어? 그 중압감을 견딜 수 있겠어라는 말이 많았는데 거의 매일매일이 너무 슬펐어요. 되게 학교 생활을 열심히 했었고, 아, 나는 정말 이 꿈을 이룰 수 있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자신감을, 자신감이 생겨서 이렇게 임했는데, 억지로 전면 비대면 수업이 전환되면서 좀 많이 속상하고 또 그런 상태로 졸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실 하늘 문이 막혔다라는 그표현을쓸 정도로 코로나로 항공업계 또 타격이 큽니다. 현직 승무원과 미래의 승무원 얘기를 한자리에서 들을 수 있다니 더 기대가 되는데요. 유현 청년, 지금 승무원으로 일한 지 얼마나 되셨죠? 어, 저는 현재 근무한 지 3년 됐습니다. 어, 3년. 네. 래 되셨네요. 그러면 이 코로나 전후 상황을 다 겪어 보셨잖아요 네. 가장 큰 변화가 있다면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어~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 전에는 노선도 이제 증가하려는 추세였고 음. 그만큼 이제 항공기 도입도 계획이 있었기 때문에 공채를 더욱더 이제 활발하게 진행을 하려고 했으나 이제 코로나가 터지면서 현재 인천공항도 정말 유령 도시가 된 것처럼 정말 조용해졌고 맞아요, 맞아요. 이제 항공사에서 계획하던 뭐 항공기 도입권이나 노선 증가를 다 이제 정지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취업 준비생들에게는 조금 안 좋게도 어 공채를 멈추게 되었고. 이제 뭐저 같은 경우에는 일을 하면서 이제 서비스적인 부분을 많이 줄어들게 되었고 방역 업무가 그쵸. 좀 추가가 많이 되었습니다. 네. 참 이게 앞으로 또 어떻게 변화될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러려면 이제 상황에 대비를 이제 많이 해야 될 텐데 이런 현실을 좀 옆에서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드세요? 어, 사실 저희 2학년이 이제 막 학기다 보니까 취업 준비를 해야 하는데. 항공사 길이 막혀서 안타까운 마음이 있지만 그 시간 동안 더 열심히 준비해야겠다는 생각이 더 들었습니다. 더 간절한 마음이 네. 우리 후배님은 어떤 생각 드시나요? <laughs> 어 저는 어쨌든 1년 정도 이제 학교 생활이 남았고 근데 또최 전선에서 계신 음. 선배님께서 얘기를 하셨는데 아무래도 채용 걱정이 저희는 가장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승무원의 업무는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는 것 같아서 조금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희망. <laughs> 이게 사실 그 코로나 때문에 물론 이제 힘든 점도 있지만 조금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조금 더 많이 준비하고 그렇죠. 네, 또 기다리고 또 어떤 그런 것들을 많이 그 시간을 가질 수 있는 저는 어떻게 보면 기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맞아요. 교수님 생각은 어떠십니까? 저도 그 간절함 속에서 오는 그 결실을 맺었을 때 굉장히 뿌듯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또 현업에 계신 분들도 어 한번 쯤 저도 이제 승무원 분들과 이야기를 좀 나눠 보면 좀어 매번 좀 루틴한 일들 때문에 조금 힘들었다라고 하지만 이 코로나 때문에 다시금 내 직업을 돌아보게 됐다. 그 승객들한테 하는 서비스도 굉장히 어 필요했던 부분이고 더 간절한 마음에 일을 하시는 모습들이. 더 보기 좋았던 것 같아요. 사실 크게 생각을 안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회피라기보다는 내가 할수 있는 방향을 조금 더 생각을 해보고 이러한 상황이니만큼 조금 더 침착하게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하자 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 느꼈던 충격이 조금 커서 근데 지금 이 시기가 저한테는 준비하는 시간이구나라고 생각을 하면 조금 마음이 놓이고 저는 사람을 만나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을 좋아하는 성격인데 많이 힘들 때는 혼자만의 시간을 많이 갖는 것 같아요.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너 스스로를 믿으려고 노력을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정말 이 객실 승무원이라는 꿈은. 제가 살면서 단한 번도 변하지 않은 꿈입니다. 그래가지고 포기를 할수 없었고, 그리고 분명히 다시 또 언젠가는 이 상황이 나아질 거라고 저는 믿고 기도하고 있기 때문에 어 많이 슬펐지만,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계속 쭉 앞으로 전진해 나가는 중입니다. 눈앞에 펼쳐진 상황이 뻔히 힘든 걸 알고도 꿈을 향해 직진하고 있는 네 분. 이 모습 그대로 참잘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어 각자 이 궁금한 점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누가 네, 취업에 하면? 대한 우리 선배님한테 네. 우리 현직 이 승무원 선배님한테 네. 이 궁금한 점이 있을 것 같은데 혹시 있으세요 네, 전에 네, 있었습니다. 네. 오, 네, 한번 여쭤보세요. 예. 어 사실 면접 기간 동안 한이삼 개월 정도 걸린다고 들었는데 네. 그 기간 동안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셨는지 아, 네. 음... 궁금합니다. 어. 일단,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거는 자신감이었어요. 아, 그래서, 어, 이게 시기가 명확하게 뭐 2개월, 3개월이 걸린다라고 단정 지을 수가 없고, 항상 이 시기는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음. 내가 기다리는 입장이 되어도 절대 뭔가 자책하지 말고, 어, 자신감을 가지고 이제 더그 면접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했느냐를 더 공부를 많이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뭐 실력도 중요하겠지만 자신감을 계속 이렇게 내재를 하고 있는 태도를 좀 기르시는 게 저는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 이상적인 중요한 질문. 말이죠. 네, 예. 우리 어. 다음에 또 궁금한 게 있을까요? 어, 네. 저는 사실 취업 준비했을 때뭐 면접이라든지 외국어라든지 미소라든지 준비해야 될 부분이 많은데 음. 선배님께서는 가장 중점을 두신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 음. 궁금합니다. 음. 면접과 이제 미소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아무래도 이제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나의 생각을 그 자리에서 전달하는 게 면접 자리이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하면 이 사람들에게 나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할수 있을까를 되게 많이 연구를 스스로 했고 또 제가 면접을 준비하던 시절에는 말을 할때 제가 좀 미소가 부족하다라는 말을 되게 많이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제 모습을 카메라로 담으면서 어. 이제 어떻게 내가 이러한 얘기를 할 때는 이런 표정이 나오니까 좀 주의를 하자, 네. 웃어보자라는 생각으로 좀 그렇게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어. <laughs> 저는 그 개인적으로 이제 승무원 하면 네. 미소를 지를 때아 이쁘게 보이려고 하나 이런 생각을 아. 했어요 어릴 때, 네. 어. 어릴 때 마음으로. 네. 근데 나이를 네. 먹으면서 이제 비행기 타는 횟수가 많아지면서 네. 그 미소가 이쁘게 보이려는 미소가 아니라, 네. 승객을 안심시키려는 그런 미소였더라고요. 어, 내주 된? 예. 이게 위급 상황이 생겼을 때, 네. 어, 승무원분들이 이렇게 미소를 지으면서 아, 괜찮습니다. 아, 별거 아닙니다. 네. 어, 그 안전 띠 매주시면 됩니다. 이러면 네. 내가 당황을 했다가도 이게 좀 침착해지잖아요. 맞아요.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 생각이 들어, 들거든요. 음, 그래서 그 감정에 치우치는 어떤 그런 것보다는 굉장히 이성적으로 음. 네. 의지가 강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렇게 생각하시죠? <laughs> 어, 네 말씀하신 것처럼 네. 이제 좀 이성적이고 침착함을 잘 유지를 할줄 알아야 하는 음. 자세가 저도 중요하다고 네, 생각을 맞습니다. 합니다. 네. 그렇죠. 예. 그 내재된 인품이 음. 정말 미소가 머금은 사람이 음. 네, 정말 잘 어울리세요. 시준준생님도 <laughs> 그 취준생, 그 한번 네. 궁금한 거. 아. 예. 저는 선배님께서 최종 합격을 딱 받으셨을 때그 순간의 기분이 오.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아, 순간, 막. 정말 표현할 수 없을 만큼 기뻐요. 그 기쁘다라는 게 가장 솔직한 표현인 것 같고, 그때 당시 제 상황을 말씀을 드리면 합격 소식을 받았을 때 제가 마트에서 장을 보고 있었거든요. 아. 장을 보고 있었는데, 문자가 날라오더라고요. 합격 결과가 났으니 확인해보십시오. 아, 사이트에 들어가라. 네, 네. 보고 이제 근처에 있는 뭐 복사집을 가서 어. 컴퓨터를 막 두드렸죠. 어. 근데 이제 그때 최종 합격하였습니다라는 그 창이 딱 뜨는 순간 손과 막그 발이 덜덜 떨리면서 어. 그 정말 너무 기뻐서 떨린다라는 게 이런 거구나 라는 음. 거를 느꼈고 당장 부모님한테 전화를 해서 네. 엄마 나 끝났다. 음. 라는 그 말을 하는데, 어머니도 아셨나봐요. 뭔가 네. 이번에는 너가 합격할 것 같았어. 어. 엄마도 기도 많이 했다. 아오. 이렇게 말씀을 해 주셔서 네. 좋게 좋게. 아, 네, 가말로 궁금해 네. 하시더라고요. 네. <laughs> 맞아요. 그리고 저는 궁금한 게, 어, 저는 거의 못 봤는데, 약간 보일 뻔한 적이 있어요. 실수. 음. 음. 이 민숙한 분들이 아. 맞아요. 가끔 이렇게 말을 하나라든지 이런 거 실수할 때가 있거든요. 네네네. 근데 간당간당 했는데 그게 이제 넘어간 적은 제가 봤거든요. 아, 네. 이 발음이나. 네. 특히 처음에 그 탑승하면 음. 영어방송 하잖아요. 네, 그렇죠 음... 그러니까 살짝? 있는데 <laughs> 아, 그렇죠. 그런 건 이제 능수능란하게 넘어가시더라고요. 실수담이 있으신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비행한 지한달 차일 때, 정말 신입되죠. 그때 제가 해외로 비행을 가는 스케줄에서 이제 처음으로 이제 손님한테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음료나 간식들을 유상으로 다 네, 네, 맞아요. 제공을 하기 때문에 그 서비스를 나가고 있을 때였어요 사이다를 이제 드리려고 갔는데 음. 이제 저는 너무 도와드리고 싶잖아요 이 신입의 마음으로 네. 손님께 아 손님 제가 혹시 테이블 펼쳐드려도 되겠습니까 어. 라고 여쭤보고 사이다를 올렸는데 헉? 손님께서 이제 사이다를 어. 올릴 때 동시에 그 테이블로 테이블을 허벅지로 딱 치시게. 어. 어. 아 이거 어. 이게 이게 좁으니까. 네. 그러니까요. 좁아서. 아이고. 이렇게. 저 같은 사람도 그래요. 네. 어, 네. 기신이니까. <laughs> 기신분 되게 잘 걸리시더라고요. 그래서 감히 제가 손을 댈수 없는 네. 그 부위에 섞게 네. 네. 되어서. 너무 이제 당혹스러운 거죠. 그렇죠. 네, 저는 진심을 다해 사과를 하셨했지만 손님께서도 좀 이제 당황하고 조금 이제 기분이 안 좋으시니까 네. 처음에는 이제 좀제 사과를 잘 이렇게 경, 예, 안 받아주셔. 화가 나니까. 네, 네. 네, 순 네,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네. 네 저도 손님께서 좀 화가 가라앉기를 조금 기다렸다가 한번더 가보자 싶어서 이제 조금 있다가 다시 이제 휴지랑 네. 챙겨가지고 손님한테 다시 아까 너무 죄송했다 네. 제가 이러한 상황에서 어, 도와드리려다가. 네, 도와드리려다가 이렇게 된것 같은데 손님께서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다 하고 이거라도 좀 이렇게. 닦아 닦으시면 좀 괜찮아지실 거라고 너무 죄송하다라고 하니까 손님께서도 다행히 이해를 해주시고 아, 저도 아까는 너무 상황이 아유, 좀 갑작스러워서 좀 짜증이 났는데 괜히 이제 본인이 더 죄송하다 이렇게 어. 말씀을 좀 좋게 해주셔가지고 잘 이렇게 해결이 됐던 적이 있었습니다. 참그 실수하면서 배우는 게참 많습니다. 네, 사실 실수를 해야 더 잘할 수 있는 거고 네. 유연청년의 이 실수단마저도 후배들한테는 이 좋은 또 네. 배움이 될수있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도 궁금한 게 있는데 우리 선배님이 음. 학교 다닐 때 이것만은 꼭 해라 음. 후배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을까? 있을까요? 음. 저도 학교 다닐 때 굉장히 많이 들었던 말인데 외국어 점수는 꼭 미리 <laughs> 따시길 아하. 추천드립니다. 필수죠? 네 필수. 필수입니다. 토익 같은 경우는 필수기 때문에 네. 일단은 학교 다닐 때 최고의 점수를 바라는 게 아니에요. 내가 시험을 봐봐야 어느 게 부족하고 어느 걸더 공부를 해야 하는지 알수 있기 때문에 음, 그래서 학교 다닐 때좀 미리미리 외국어 점수를 좀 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저도 안 그랬기 때문에 <웃음> <웃음> 저도 미리미리 못했었다라고 생각을 해서 음. 어 그래도 제 호, 우리 학교 후배님들한테는 좀더 빨리 해보시길 적극 추천드린다 그렇죠. <laughs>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도전을 망설이지 말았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꼭 해주고 싶었고요. 어, 제가 학교 다닐 때 이제 동기들이 본인이 좀 준비성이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공채가 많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많이 도전을 안 해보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도 기회가 생기면 특히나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런 기회가 더더욱 절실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놓치지 않고 꼭 다 도전해보았으면 좋겠다. 라는 말을 해주고 싶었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후배들도 걱정이 좀 많았어요. 왜냐면 선배들이 열심히 이제 그 길을 갈고 닦아놓으면 후배들도 같이 으시아시아에서 올텐데 저희가 코로나 때문에 좀 취업이 어려운 상황이 되니까 많이 지쳐있지 않을까 고민을 했는데 오늘 보니까 이렇게 파이팅 넘치고 이렇게 포기하지 않는 그런 모습들이 너무 대견스럽고 <laughs> 이뻐 보이더라고요. 이 시기가 사실 벽, 격동도 많고 되게 변화가 많은 시기이니까 같이 힘내서 또 이런 상황이 또 언제 닥칠지 또 모르는 불안감이 계속 반복될 테지만 어, 치열하게 고민하고 <laughs> 치열하게 싸워서 열심히 헤쳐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네분 이렇게 방송에 나와 주셨는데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 네. 뭐 가족한테 영상 메시지도 되고 그렇이 기회를 빌어서 어, 뭐 네. 동기들한테 후배들한테도 되고요 네. 뭐 대한민국 국민 티 네. t s 시청자분들에게 네. 하셔도 되고 네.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카메라 네 편하게 예 네. 어, 저는 동기들한테 먼저 네. 편지를 쓰고 싶고요 네. 어, 저희가 저희 입학할 때부터 비대면 수업을 시작해 가지고. 네. 학교도 많이 못 나왔지만 꼭 승무원이 되어서 다 같이 만나기를 바라겠습니다. <laughs> 아, 네. 저랑 친한 친구들도 저와 같이 이제 취업에 대해서 걱정을 하고 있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 어, 서로 응원하고 잘 버텨서 꼭 이뤄서 만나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대할게. 자 동기들한테 이할 말이 많은가봐요. 네. 아, 네. <laughs> 우리 현직으로 계신 우리 예, 선배님. 어 저는 저랑 이제 동일한 업종을 하고 있는 현직 승무원들에게 한마디 하고 싶습니다. 어, 현재 팬데믹으로 인해서 조금 힘들고 지칠 시기인 것 같아요. 근데 어, 언제나 용기를 잃지 말고 음, 지금을 더 소중히 생각을 해서 잘 살아보자라는 응, 응. 메시지를 꼭 전하고 싶습니다. 오, 네. 약간 새마을 운동 같은 네. 잘 살아보자 네. 네. 저를 네. 회장으로 뽑아주시면. <웃음> 네. <웃음> 네. 응. 항상 이렇게 지칠 때마다 또 응원해 주시고 또 정말 사랑이 듬뿍 담긴 또 메시지들을 이렇게 보내주셔서 너무 너무 우리 부모님과 또 교수님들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꼭 좋은 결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아, 오케이. <laughs> 와. 이 힘들 때이 미소가 정말 많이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예. 꿈의 날개가 활짝 펴지는 그날까지 청년 백서가 응원하겠습니다. 자. 이 세상의 모든 청년들, 날개가 달려서 날아가는 그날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청년 백성, 화이팅! 화이팅! 한 번뿐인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많은 청년들이 뭐 힘들 수도 있고 더 좋을 수도 있지만 언젠가는 항상 빛을 바라기 때문에 응원하고 싶습니다. 그런 힘든 상황을 당당히 맞설 수 있는 시기이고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또한 그런 사람으로 지칭하고 싶습니다. 더 성숙한 어른이 되기 위해서 그 길을 나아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길 속에 분명히 좋은 일만 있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힘들 때는 울고 기쁠 때는 웃고 또 그런 감정을 솔직하게 어, 청년으로서 저도 그렇게 표현을 하면서 제 자신을 한층 더 발전을 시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무르익을 수 있는 시기가 아닌가 배운 것이 있으면 그거를 이제 잘 흡수를 할수 있는 그런 능력을 청년이기 때문에 더잘 받아들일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그런 것들을 계기로 내 인생의 모토가 또 바뀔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좀 열매가 익듯이 무르익을 수 있는 그 과정이 아닌가 잘해 주셔서 재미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미래에도 두고두고 볼수 있는 영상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 즐거운 촬영이었습니다. 청년들이라 하면 많이 힘드시겠지만 항상 파이팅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우리 청년분들 자신감을 잃지 마세요. 할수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미디어 선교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선교는 사명, 후원은 동역. 당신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선교 후원 02-6333-1003번